오늘은 별로 안 좋아하는 쌀국수, 김치 베이컨 볶음밥 국물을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나쁘지 않은데? 이거 뭐지? 이거는 무생채? 아, 냄새가 이상하다 이거. 님들 근데 이거는 어디 넣어요? 이거 빨간 거? 면 찍어 먹는 거라고? 근데 이건 괜찮다 쌀국수. 밥을 먹어봐야겠고. 아 맞다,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데 한번 먹어봅시다. 음? 내가 평소에 먹던 맛이 아닌데 뭔가 좀 초장 맛 나는데 원래 이런 맛인가? 내가 봤을 때 1도선인 것 같다. 근데 이거는 초장 맛이라기보다는 뭔가 이상한데? 난 먹어본다 이거. 아무 맛 안 나는데? 뭐지? 이거 먹어볼까? 이게 무슨 맛이냐면은 이것 때문에 맛이 안 나는 것 같다. 이게 맛이 세가지고. 넣어서 먹는 거라고? 넣으라고? 따로 먹는 게 아니라? 나랑 친해질 수가 없는 맛이긴 한데.
아, 일단 이건 먹다 보니까 그냥 일반 김치볶음밥 별로인 것 같은데? 일단 먹어볼게. 뭐 먹어보라고 하니까. 이 빨간 소스를 이렇게 올려가지고, 빨간 소스 자체가 내 스타일이 아닌데 이게. 이거는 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. 그럼 이거를 여기다가 찍어서,
행미네 든든이님 별풍선 15개 나이뚜 쿵딱딱 쿵짝짝 쿵따라짝짝.
아, 아쉽네. 친해질 기회였는데.
행미네 든든이님 별풍선 14개 나이뚜 쿵딱딱 쿵짝짝 쿵따라짝짝.
둘 다 내 스타일이 아니야.
행미네 든든이님 별풍선 182개 안감사띠.
아, 18 이게.
앙더저 행미로겠뇨.
Everybody stamina, pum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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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mile. What's the music, catching pumping, let's go smile. King of the microphone, pumping, let's go, one thing, jumping, jumping, here we go. Well, let's come on, yes.